한국에서 어느 조사기관에서 조사를 했는데 사람들이 제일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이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돈 문제, 그 다음에 가족 건강, 노후 생활 등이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미국 어느 기관에서 흥미있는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미국 노인들에게 어느 기관에서 지난 삶을 돌이켜보면 때 무엇이 가장 후회스러운가라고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 중에서 일 위를 차지한 것은 장래에 일어나지 않는 일을 미리 앞당겨서 걱정한 염려와 걱정을 한 것이 제일 후회스럽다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음식과 입을 옷들에 대해서 염려를 하지 말라고 하시는 말씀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로 삼십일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봅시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로 삼십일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자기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목숨을 부지하려고 무엇을 먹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고 몸을 보호하려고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목숨은 음식보다 더 소중하고 몸은 옷보다 더 소중하다. 까마귀를 생각해 보아라. 까마귀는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또 그들에게는 곡간이나 창고도 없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여주신다. 너희는 새보다 훨씬 더 귀하지 않느냐. 너희 가운데서 누가 걱정한다고 해서 제 수명을 한순간인들 늘릴 수 있느냐. 너희가 지극히 작은 일도 못하면서 어찌하여 다른 일들을 걱정하느냐. 백합꽃이 어떻게 자라는지를 생각해 보아라. 수고도 하지 아니하고 길쌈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의 온갖 영화로 차려입은 솔로몬도 이 꽃 하나만큼 차려입지 못하였다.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오늘 들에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들어갈 풀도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야 더 잘 입히지 않으시겠느냐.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고 찾지 말고 염려하지 말아라. 이런 것은 다 이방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이다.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저번 주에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가하다가 핍박을 받을 때 육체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육체 죽음 이후에 영혼의 심판을 할 권세를 가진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복음을 전가하면서 핍박을 받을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제자들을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을 믿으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또 제자들이 복음을 전가하다가 핍박을 받아서 재판을 받을 때 하나님의 성령께서 제자들을 변호해 주시고 도와주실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 후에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이 제자들이 살아가면서 현실적으로 필요한 것들, 먹는 것, 입는 것들을 걱정하지 말라고 구체적으로 제시를 합니다. 본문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은 먹는 문제를 말씀하시면서 까마귀의 비유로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가 기록한 이 까마귀는 마태는 공중의 새로 막연한 표현을 사용한 반면에 누가는 구체적으로 우리 언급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십일 장 십오 절에 보면 까마귀는 독수리처럼 시체를 먹는 새로 부정한 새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쓸모없고 부정한 새인 까마귀들은 농부처럼 씨를 뿌리지도 가꾸지도 곡식을 거두어 들이지도 않고 곡식을 모아두는 창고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먹이신다고 가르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우리 인간, 그 귀한 인간과는 감히 비교할 수조차 없는 쓸모없는 까마귀도 부정한 까마귀도 먹이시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자녀를 굶어 죽게 하시겠냐고 하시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엇을 먹을까 굶어 죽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가르치십니다. 지금 지구촌에 존재하는 새들의 수는 몇 마리인지 아는 사람이 있습니까? 오백억 마리라고 합니다. 지구촌에 존재하는 지금 사람들의 숫자는 얼마나 될까요? 아는 사람 있습니까? 칠십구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지금 전 세계에 존재하는 새들의 숫자는 오백억 마리, 새들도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풍성하신 사랑으로 지구에 있는 칠십구억 정도 되는 인간들을 먹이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 아버지 손에 있음을 가르쳐 주시면서 무엇을 먹을까 하는 음식 걱정 때문에 걱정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자, 이제 먹을 것을 염려하지 말라고 까마귀로 비유하신 예수님은 아마도 예수님은 들판에서 꽃을 피워 있는 그 아름다운 백합화를 보시면서 우리 인간이 입는 옷에 비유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들에 핀 아름다운 백합화가 이 세상에서 가장 부유하고 잘 살며 비싼 옷을 입으며 살았던 솔로몬 왕의 옷보다 더 아름답게 하나님께서 백합화를 입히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잠깐 우리 여기서 질문을 한번 해봅시다. 예수님 왜 제자들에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는지 우리 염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어떤 여성분이 아침에 차를 몰고 출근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한참을 운전을 하고 가다가 그만 실수로 앞차를 들이받아서 경미한 접촉사고를 냈다고 합니다. 자, 접촉사고가 일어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보험회사에 전화 한 통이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그런데 이 여자분은 보험회사 전화를 하지 않고 이제 머릿속으로 복잡한 생각을 합니다. 접촉사고를 낸 이 여자분은 머릿속으로 아, 어떡하나? 오후에 유치원에 가 있는 내 딸을 누가 데려오지? 아, 어떡하지? 지각을 하면 회사에서 쫓겨날 텐데, 잘릴 텐데 어떻게 하면 좋지? 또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 이제 접촉사고가 났으니 자동차 보험이 이제 올라갈 텐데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는 아, 정말 나는 내가 싫다 라고 그렇게 이제 자학해 버립니다. 접촉사고를 낸 이 여성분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일어나지 않는 일, 장래일을 일어난 것처럼 생각을 하며 마치 월급을 가불하듯이 일어나지 않는 일을 생각하다가 그만 자신을 미워합니다. 이처럼 염려는 아주 작은 것으로 시작해서 점점 커져서 일어나지 않은 장래일까지 염려와 걱정을 하고 결국에는 자신을 파괴시키는 무서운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믿음을 잃어버리게 합니다. 이 염려는 우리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에게 믿음을 잃어버리게 하는 원수 같은 적으로 우리가 반드시 물리쳐야 합니다.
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제자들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본문 십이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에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아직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자녀를 먹이고 입히시는 것을 믿지 않는 육적인 제자들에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먹이고 입히시는 것을 믿으라고 하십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본문 십이 장 삼십일 절에요. 오히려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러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물질적인 염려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지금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구하는 기도를 먼저 하고 하나님 나라를 복음으로 복음을 전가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물질적인 것을 채워주시는 것을 믿으라고 지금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저는 요즘 세 아이를 키우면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그 사랑을 더 새롭게 배우고 경험하고 있습니다. 세 아이들을 키우면서 세 명이 다 십 대 청소년들인데 자주 배가 고프다고 합니다. 무엇을 먹고 싶다고 하면 저는 그 아이들이 먹고 싶은 것을 사줍니다. 그리고 애들이 이제 키가 점점 자라고 이제 몸이 커지면서 옷들도 자주 사주어야 합니다. 그 애들이 옷을 뭘 입고 싶다고 하면 저는 애들이 옷을 사줍니다. 비싼 옷은 아니고 메이크 옷은 아니지만 깨끗한 새 옷을 정성스럽게 저는 제 아이들이 옷을 사줍니다. 또 신발도 그렇게 사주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아이들의 먹을 것을 사주고 입을 옷을 사주면서 제가 아이들에게 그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는 것을 보면서 또 기뻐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공급해 주시면서 얼마나 우리를 기뻐하고 사랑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점점 깨닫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역사를 공부를 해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은 대부분 못 배우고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더러는 노예 출신들이었습니다. 지금 본문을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도 노예 출신이었습니다. 성경 신학자 중에 한 사람이 초대교회 연구를 하다가 그 초대교회 성도들 이름 앞에 독특하게 붙여진 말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 초대교회 성도들 이름 앞에 모두 다 디테디오스라는 단어를 붙여서 이름을 불렀다고 합니다. 그 말의 뜻은 염려에서 해방된 사람들이었다고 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연구 책들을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은 특별히 예수님의 말씀을 목숨처럼 믿고 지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 너희는 그 나라를 구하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리라는 말씀을 목숨처럼 믿고 실천을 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며 살면서 물질적인 염려에서 해방을 받으면서 살았다라고 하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저의 간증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의 간증을 할 때 예수님을 믿는 분들은 과거의 경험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에게는 제 간증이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서른일곱 살 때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며 살겠다고 어, 결심을 하고 이제 강원도 예수원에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자, 일 년의 훈련을 마치고 이 년째 예수원에서 하루에 세 번 예배를 드리고 일을 하며 지내던 어느 날부터 제 마음속에 나이 사십이 다 되었는데 장가도 못 가고 벌어놓은 돈도 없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지라며 염려와 걱정이 제 마음속에 밀려왔습니다. 저는 제 인생에서 제일 처음으로 염려에 빠져서 하루하루를 얼굴이 시커먼 연탄재처럼 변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성경책을 묵상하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을 내가 잃어버렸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산에 가서 성경 말씀을 묵상한 말씀을 붙잡고 소리 지르며 기도하기도 하고 또 밤늦게 조용한 방에서 침묵 기도를 하면서 지내면서 제 안에 있던 장래와 염려의 물질에 대한 염려가 이제 걱정이 사라지고 기도함으로써 마음에 평강이 생기는 것을 이제 경험했습니다. 그 후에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제 아내와 결혼을 하고 미국에 가서 오 년 동안 이제 전도사로 생활을 하면서 신학 공부를 하고 왔습니다. 그 후에 저는 미국의 신대원에 공부를 하러 갔습니다. 에이엠비에스라는 곳에 가서 신대원에서 공부를 했는데 재정이 어려워서 저 먼저 미국으로 혼자 건너갔습니다. 그리고 제 아이들과 아내는 삼 개월 후에 이제 미국으로 건너오게 되었습니다. 그 육 개월 동안 파트타임 학교에서 잡도 구하지 못하고 후원받는 것도 없어서 저희들 다섯 식구는 정말 먹는 문제 때문에 엄청난 이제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매일 아이들과 아침 저녁으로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저는 어느 날 제 아내가 기도하다가 이제 홈레스들 음식 나눠주는 것도 있고 또 교회에서 음식을 나눠주는 곳이 있다라고 해서 저희들은 그곳으로 찾아가서 이제 음식을 받아 먹으면서 이제 견딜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미국에서 영국에서 살면서 십 년 동안 차 없이 지냈는데 차 없이 미국에서 사는 일은 참 불편했습니다. 교회 갈 때도 다섯 식구를 데리러 미국 백인들이 와서 차 두 대로 나눠서 저희들은 교회로 갔다가 또 마치면 집으로 오기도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시장에나 어디 볼일 보러 갈 때는 제 아이는 어린 평안을 업고 저는 사무엘과 룰을 두 손을 잡고 양손에 잡고 이제 버스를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살고 다니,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육 개월이 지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열심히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한 결과 이제 육 개월 후에 프랭크 캔들이라는 저 영적 친구를 만나서 미국에서 사 년 육 개월 동안 이, 먹고 입을 거 렌트비, 그 리빙 코스트를 제공받아서 우리는 그곳에서 미국에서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어, 걱정 없이 살게 되었습니다.
미국 생활을 끝내고 한국으로 돌아와서 제 아내가 이제 긴 질병이 찾아와서 십 년 이상을 이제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계속 제 아내가 질병이 재발하고 또 재발하고 재발 거듭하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그 염려와 걱정이 제 마음속에 몰려올 때 저는 계속 성령님의 도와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해서 제 마음 안에 있는 염려를 성령께서 몰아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신실하게 저에게 먹을 것, 입을 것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또 이 년 전에 하나님의 은혜로 늦은 나이에 교회를 시작했습니다. 지금 또 저는 오히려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여라. 그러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거다고 하는 말씀을 믿고 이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이 년이 지나는 동안 저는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풍성하게 공급해 주시는 사랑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시다. 어려운 재정 때문에 염려하시는 분 계십니까? 질병 때문에 염려하고 걱정하시는 분 계십니까? 깨어진 사람들과의 관계 때문에 염려하고 계시는 분 계십니까? 염려는 백해무익하고 우리 영혼을 파멸시키고 믿음을 잃어버리게 하는 거 기억합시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매일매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성경의 말씀을 묵상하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서 염려를 물리쳐야 합니다. 자, 우리 이렇게 기도 한번 해봅시다. 내 영혼아 염려 말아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간절하게 기도하자. 내 영혼아 성령님의 능력과 도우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직장에서도 나의 가정에서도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자. 내 영혼아 염려 말고 힘을 내자. 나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받는 자녀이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핏값으로 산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다. 까마귀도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도 입히시는 사랑 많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의 필요를 아시고 물질적인 것을 공급해 주시는 것을 믿고 기도하자. 내 영혼아 염려 말고 힘을 내자. 내 안에 염려하는 마음이 사라질 때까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하자. 그러면 반드시 성령님께서 하늘의 평강으로 채워주실 것이다 라고 외치며 기도하고 또 기도합시다.
우리 모두 이렇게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간절하게 기도해서 모든 염려에서 해방되어서 하늘의 평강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기도합시다.